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많이 합니다.
귀엽게 까꿍. 내가 손자가 됐네. 손자가 됐어. 잘 계셨지요? 예, 인사도 조금 전에 했어요. 어, 내가 큰 절로 인사했어요. 그래서 어, 무병장수 하시라고 이 아들, 딸을 대표해서 노래를 연습해가지고 어르신들에게 오래오래 건강하게 기쁘게 사시라고 큰 절로 인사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지금 밖에는 뭐가 펴요? 밖에는 뭐가 펴?
꽃이 피죠.
아, 내가 왜 대답을 빨리 안 하시나 했더니 이렇게 노래 부르고 춤추고 박수 치다 보면 숨이 차대, 숨이 차.
숨차죠. 네, 맞습니다.
그래, 숨쉬기도 안 하고, 아이고 참 아들이 엄마 속을 이렇게 모른다. 자, 숨쉬기 합니다. 크게 합니다. 자, 힘 빼고 하, 하, 호, 호. 그렇지, 길게 배로 하, 하, 호, 호. 호, 호, 하, 하. 어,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하, 하, 호, 호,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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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스톱.
자, 그만!
아니, 너무 하면 또 이것도 숨차겠다. <laughs> 좋은 것도 과하면 아니한만 못한다고 그러잖아. 적당한 해야지. 그래서 자, 웃으면 뭐가 와요?
웃으면
봐요. 다 박사님만 계시지. 자, 따라서 같이 해봐요. 웃어서 행복하고 행복해서 매일 웃는 날 됩시다.
웃어서 행복하고 행복해서 매일 묻는 날 봅시다.
웃음 넘치는 행복하고 싱싱하게 함께 갑시다.
웃음 넘치는 행복하고 싱싱하게 함께 합시다.
어디로?
여기.
<laughs> 어, 꽃밭으로. 그래서 나비 잡으러 오늘 가볼까요? 나비 잡으러. 그래서 내가 이거 이제 꽃이 피고 벌나비가 막 나르고 그래서 나비를 이제 잡아가지고 우리 어르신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잡으러 갔는데 나비가 너무 많아.
네.
노랑나비, 흰나비, 검은나비, 뭐 또 호랑나비 막 이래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어떻게 뭐 다 잡아올 수도 없고 또
네. 아유, 안 됩니다. 여기서 살락하는데 안 됩니다.
어, 어, 그래가 이제 죽이는 게 아니고 나비 장에다가 딱 이렇게 음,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아, 이거 실물로는 안 되겠고, 그래서 그림으로 제가 호랑나비, 무지개 색깔 나는 호랑나비를 한 마리 잡아왔어요.
네. 예.
그러면 왜 이걸 가져왔느냐? 나비를 보면서 올 한 해 동안 나비와 벌처럼 가볍게 날아서 즐겁고 행복하게 한 해를 사시라고 가져왔는데, 그러려면은 몸을 나비처럼 날라야 돼. 그래서 내가 꽃나비를 한 마리 가져왔어. 꽃나비.
예.
꽃나비하고 사랑을 가져왔는데, 이걸 하게 되면 뇌가 젊어져 가지고 나이가 스무 살. 그러니까 몸은 칠십, 팔십이라도 생각은 스무 살.
네.
어, 스무 살로 오늘 만들어 드릴게요. 어, 그래서 자, 오른손. 어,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예, 오른손을 잘 쓰면 좌뇌가 건강해지고 젊어져요. 왼손.
왼손, 왼손을 잘 쓰면 오른뇌가 젊어지고 춤 잘 추고 노래 잘하고 예술 감각 있고
왼손을 잘 쓰면 예, 오른뇌가 젊어져서 춤 잘 추고 노래 잘하고 예술적 감각이 좋아지니까 연애도 잘하고.
좋아지니까 노래를 잘하고.
어, 자, 오른손.
오른손.
자, 어깨 어깨 짝짝.
어깨 어깨 짝짝.
오른손 네 번 합니다. 네 번. 어, 목소리도 커야 되고 동작도 커야 되고, 그러면 뇌가 젊어지면 공부 잘해요. 공부. 오른손. 자, 갑니다. 네 번 시작. 어깨 어깨 짝짝.
어깨 어깨 짝짝. 어깨 어깨 짝짝. 어깨 어깨 짝짝. 짝짝.
아, 몇 번 했노? 야, 기억력 좋으시네. 나는 어르신들이 잘하니까 나는 막 갔어 그냥.
아, 안 됩니다. 가면 안 됩니다.
가면 안 되지요?
네.
어, 그 선생님이 참 뭐 희한하네.
이거면 돼.
<laughs> 어, 좋아요. 그래도 선생님들 가끔 이래 한 번씩 틀리줘야 어르신들이 이렇게 힘이 나, 힘이 나.
네, 맞습니다.
너무 잘하면 있잖아, 잘 안 되더라고.
예.
내가 가끔 틀려야 나도 재밌고, 어, 내가 조금 모자란 듯 사는 사람이 제일 행복하대요. 똑똑한 척하면 골치 아프대. <laughs> 자, 왼손. 자, 왼손도 어깨, 어깨 짝짝 시작.
왼손. 어깨 어깨 짝짝.
자, 요것도 네 번 합니다. 네 번. 자, 시작. 어깨, 어깨 짝짝. 어깨, 어깨 짝짝. 어깨, 어깨 짝짝. 어깨, 어깨 짝짝.
어깨 어깨 안 해.
어, 어. 그런데 내가 이래 보니까 어, 머리가 참 저보다 좋으신 어르신들 계시 다 그렇지만 그 중에 깨가 많으신 어르신은 있잖아요. 어, 한 번 짝짝, 두 번 짝짝 이래 어깨 어깨를 따라 안 하고 한 번 짝짝, 두 번 짝짝 노래가 딱 맞추고 나는 맞췄지롱 요래 있어요. <laughs> 그런데 어, 자, 두 가지를 하면은 두 가지를 하면 뇌가 더 새로운 거를 알기 때문에 뇌가 더 좋아져요. 그래서 항상 사람은 색을 좋아하고 새로운 길을 가면 뇌가 더 활성화된대요. 어, 그러니까 어, 자, 좋아요. 어쨌거나 자, 잘하셨어요. 이제 이번에는 영어 공부, 영어 공부. X, 자, 여기 X.
X. X.
어, 곱하기 하니까 좀 어렵고 X.
X.
풀고.
풀고.
짝, 짝.
짝, 짝.
그렇지. 요거는 이제 좌뇌 우뇌가 동시에 좋아지는 거예요. 자, 네 번 합니다. X 풀고 짝짝. 시작. X 풀고 짝짝. X 풀고 짝짝. X 풀고 짝짝. X 풀고 짝짝. 아, 한 번 더. <laughs> 네 번. 자, 이제 비가 안 와가지고 막 산불이 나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비 오라고 하늘을 찔러. 자, 찔러. 요거는 네 번 찔러, 오른손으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이, 잘하시네. 목소리 이렇게 커야 돼. 나도 힘이 생기고, 특히 귀가 좋아해, 귀가. 귀가 즐거우면 또 뇌도 젊어져요. 청각, 귀가 들리는 그 뇌 부위가 작아지면 이것도 인지기능 장애가 올 확률이 높아져요. 잘 듣는 사람은 안 그런데 안 들리는 사람은 어, 그래요. 그래서 왼손, 자, 왼손도 자, 네 번 찔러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잘하시네. 이거 지금 막 들어. 자, 그래서 네 번 했지요? 그 다음에 이제 양손 나비처럼 날아야 돼. 하나, 둘, 얼씨구, 절씨구, 나비가 돼서 나한테로 오세요. 요거야. 자, 노래하면서 합니다. 그러면 요거는 노래가 아니라 뇌를 건강하게 해주는 뇌 레크레이션, 뇌 체조, 어, 뇌 체조. 그래서 노래하면서 요걸 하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그래서
나비가 되어 날아가고
자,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 반대로
살랑살랑
외면한 당신 내 품에 돌아와줘요. X 풀고 박수. 아따, 오늘 왜 이렇게 잘하시노? 뭐 낮에 뭐 산삼국을 드셨나? 소갈비탕을 드셨나? 오늘 저 황금보따리 어르신 두 분이 오시니까 더 잘 되네. <laughs> 어, 자, 하, 하, 호, 호. 호, 호, 하, 하. 어, 그래서 이렇게 잘하시니까, 자, 어, 숨쉬기 하는데 길게 합니다. 길게 배로 하, 하, 호, 호, 시작.
하, 하, 호, 호.
어이구. <laughs> 어, 잘하셨어요. 예. 오늘 저 우리 장군님 아주 기분이 좋으셔. 막 입이 활짝 열렸어요. 어, 어, 인물이 <laughs> 목바가지가 막 확 열려갖고 황금 돼지가 막 쑥쑥 들어가는 소리가 막 들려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요번에는 마음과 몸 테스트합니다. 어, 심신 테스트. 어, 우리 어르신들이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건강하신지 테스트 하는데 요걸 잘하시면 건강하시고 스무 살. 어, 요걸 잘 못하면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따라서 합니다. 위로!
위로!
어, 아래로!
위로, 위로.
위로.
그렇지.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밖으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밖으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오, 대단하세요. 자, 이걸 잘하고 못하고가 문제가 아니고 끝까지 손을 움직이고 따라하는 게 중요해요.
네.
하다가 안 하면 뇌가 잠을 자. 그러니까 틀리고 맞는 게 아니고 손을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그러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인지기능이 활성화되는 거예요. 아셨지요?
네.
뭐 너무 잘하기 때문에 이번에 대학교 수준으로 갑니다. 대학교 수준. 대학생은 똑똑하잖아. 어디 가도. 최고의 학부 대학교. 네, 저하고 반대로 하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위로 하면 야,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손도 아래로 해야 되죠?
아래로.
오, 좋아요. 아래로! 우리 장군님은 지금 어, 나는 안 할란다. <laughs> 그래가 입으로 해, 입으로. 입으로. 자, 위로!
아래로!
봐라, 내가 또 한참 얘기하니까 또 따라 올라오죠? 어, 반대. 아래로! 올라!
아래로!
밖으로 아래로!
아래로!
오, 예. 아래로 위로!
아래로!
어, 야, 너무 잘하셨어. 너무 잘하셨어. 봐봐, 내가 울로 알로 하다가 갑자기 일로 알로 이러니까 목소리에, 목소리에 머리가 따라가 버렸어. 마지막에는 전부 같이 일하고 그랬어요. 예. 그러면 안 되지. 어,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태권도 합니다. 태권도. 태권도 지르기 준비하면 아싸 합니다. 태권도 지르기 준비, 아싸! 어, 질러 하면 하 합니다. 왼손은 주먹, 오른손은 보자기. 자, 요것도 장난이 아니고 이런 장난은 많이 칠수록 뇌는 젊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걸 손자하고 같이 하면 더 젊어져. 자, 갑니다. 질러 하면 하 합니다. 질러! 손바닥! 오, 예. 요건 주먹! 예. 자, 두 번 질러! 어, 목소리가 죽었어. 어디로 가버렸어요, 지금. 기합을 크게 해야 돼. 자, 세 번 질러! 하! 하! 이야, 백 점 다 맞았어요, 지금. 저 아버지는 주먹을 막 치고 하면 때리려고 하는데. <laughs> 자, 이번에는 주먹 좋아하니까 주먹! 요건 보자기.
보자기.
예. 질러 하면 하! 합니다. 자, 질러!
하!
주먹! 자, 두 번 질러! 하! 하! 보자기!
보자기.
그래, 틀리면 웃으면 돼. 어, 나는 안 되노 하지 말고. 요게 바로 소통, 소통. 내 몸이 소통이 잘 돼야 돼요. 자, 세 번 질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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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자, 손 털고 하하하하 웃어주세요. 하하하 아하. 자, 내 몸인데 잘 안 되지요. 그래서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 좌뇌 우뇌가 자, 유연해지고, 예, 순발력이 생겨서 이런 걸 잘하게 되면 넘어져도 낙상을 하더라도 머리를 안 다치기 때문에 이런 운동을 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제 치매 예방 손 운동 하는 거예요. 치매 예방. 그래서 열고 닫고 준비하는 거예요. 열고 닫고 준비!
열고 닫고 준비.
오, 우리 아버지는 오십 퍼센트 맞았어, 지금. 다 또 잊어버렸죠? 잘하셨어요. 안 잊어버리면 내가 여기 못 오잖아. 그러니까 잊어버렸으니까 내가 모레 또 와야 되고. 자, 어, 잊어버리면 나는 좋아. 왜냐하면 또 와야 되니까. 안 잊어버리면 올 필요가 없잖아. 한번 딱 가르친 거예요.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자, 열고 닫고 준비하면 아싸 합니다. 자, 열고 닫고 준비. 아싸. 오, 잘하셨어요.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아니, 시작하면 아무리 급해서. 자, 세 번만 한번 해봅니다. 세 번. 잘하기 때문에 세 번만 한번 해봐요. 요거를 아홉 번 하면 치매가 안 걸린대. 자, 세 번 합니다. 세 번 시작. 아니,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목소리도 커야 돼. 열자를 크게 돼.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래야 되는데, 열고 닫고, 열, 이러면 안 돼요. 어, 손도 쫙쫙 펴줘야 되고. 자, 자, 아홉 번 이제 바로 갑니다. 시간이 없어. 아홉 번 해야 돼. 자, 여기 어영부영하면 치매가 막 들어와서 문 두드리고. 자, 자, 아홉 번, 아홉 번, 몇 번?
아홉 번.
아홉 번. 자, 아홉 번 도전! 자, 크게 합니다. 열고 닫고.
열고.
아니, 시작. 자, 아홉 번 시작. 열고 닫고, 열고, 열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야, 더 많이 했다, 더 많이 했어. 예. 자, 잘하셨어요. 박수 세 번 시작. 하, 하, 하. 자, 앞으로는 제가 박수를 치면 한 개씩 빼요. 내가 박수 두 번 시작하면 몇 번 쳐야 돼요?
한 번요.
야, 우리 어머니 진짜 공부 잘해. 어, 내일 모레 백 세가 되시는데도 이렇게 공부를 잘하셔. 어, 평소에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머리가 하얗게 쉬셨잖아. <laughs> 어, 어, 예, 맞아요.
염색하면 돼요. 염색하면 괜찮아요.
어, 어. 자, 공부를 너무 많이 하셨어. 자, 박수 세 번 시작!
짝, 짝,
아, 백 점이네. 아무도 안 틀렸어요. 박수 두 번 시작!
짝, 짝,
한 번 빼라고 그랬지요? 어, 잘하셨어요. 어째 잘했어. 네, 자, 열고 닫고 아홉 번 잘하셨고, 자, 요번에는, 자, 어, 종합 웃음체조, 종합 웃음체조. 자, 갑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거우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우리 모두 다 같이 어깨를.
짝.
아, 아싸, 아싸. 으쓱, 으쓱. 어, 아이고, 잘하시네. 어, 딴 데는 물어보니까 뭐, 어깨를 뭐 어쩌라고 이러던데. <laughs> 어, 잘하셨어요. 자, 갑니다. 자, 시작. 우리 모두 다 같이 어깨를 으쓱, 으쓱. 우리 모두 다 같이 어깨를 으쓱, 으쓱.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거웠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어깨를 으쓱, 으쓱. 우리 모두 다 같이 궁뎅이를. <laughs> 우리 엄마 막 어깨가 샥샥 돌아네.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궁뎅이를 실룩실룩. 우리 모두 다 같이 궁뎅이를 실룩실룩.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거웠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궁뎅이를 실룩실룩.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어, 그렇지. 꽝꽝 해야지. 아싸 아싸 늦잖아. 자, 우리 모두 여기는 일 층이라서 땅 안 꺼져. 이 층 안 내려앉아요. 쾅쾅 땅 기운을 막 올라오도록 눌러야 돼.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그렇지. <laughs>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꽝꽝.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거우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꽝꽝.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음을. 야, 이거는 잘하시네. 야, 대단하시네. 하하, 아유야, 너무 잘하셔. 자, 이제 바로 갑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음을 하하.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거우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음을. 우리 모두 다 같이 차례로 짝짝 으쓱 으쓱 실룩 실룩 쾅쾅 하하.